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에바 있네. 에바 옆에 간다, 옆에 간다.
살려줘. 아,
어, 캐럴도 왔어. 와, 이거 뭐 유지하는 거 실한가? 회피기 안 쓰냐?
시바 뒤로
돈다. 도는 것 같다.
어, <laughs> 고맙다.
어, 나 피기가 없다. 시바가 안 보여요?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안 돼.
뒤에!
더블
와, 상남자네, 이 새끼.
어, 나, 어!
하.
<laughs>
어, 삼따봉.
내 거고.
죽어버려.
아, 나 이속이 딸려서 타워를 피할 수가 없었어요.
잘했어.
난 좋아.
아, 나도 죽었다, 이거 다시.
살려고 스태미까지 빨았는데.
씨발. 아, 맞다. 이거 난간 안, 박스도 안 쳐지지, 씨발.
야,
뭐야, 수면으로 재운 거야?
죽음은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오지.
이거 개핀데?
이 쌍놈의 새끼는 자기 스펙 밀고 깝치는 거 봐. 저래봤자 안 돼. 너무, 음.
죽어버려.
어, 이 새끼. 어, 사람 깜짝 놀라게 하고 있어.
뒤에 있어.
피가 없으니까 조심하세요 하세요. 음.
어, 잠깐, 뒤에. 아,
캔. 아,
타나토! 운명은 죽어줄래?
아하! 잔디도 다 버렸냐? 일로 와, 이제. 아, 뭐야, 얘네.
나이스.
탁! 탁!
시바 나왔어요.
야.
웰컴!
<laughs> 바로 죽었어.
응.
잡았다.
어.
개피.
탁!
나이스.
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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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보너스다, 보너스, 이거.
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.
바람 소리 두 개 들린다.
시바 저기 있구나.
안 죽었지롱.
뭐가 딱 걸렸죠? 아, 아까비. 제 뭐야, 티샤의 픽이었고.
시바 오른쪽에 있고. 잡았다.
뒤지고 싶냐?
나이스.
허허, 빅토 이 친구. 어? 자.
귀여워.
이건 겜값인가? Good.
<laughs> 아니, 아, 호빈이 빠졌다.
3타워지만 2.9타워.
완전 센터인가 오른쪽인가.
아, 2.9타워구나.
뭐 해줄래?
아이고, 나 죽었다, 씨.
적절한 행동이었어.
아씨.
아, 이 새끼, 이거. 한 번 더 써봐.
어, 뭐야.
인사?
넌 이제 좆됐죠? 넌 딱 뒤져 준비해. 내가 좆됐는데?
죽어줄래?
아니네. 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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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
뭐야. 알리트.
턱, 턱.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뒤져, 이 새끼야.
음.
존나 멋있네.
오.
잘하고 있어.
신캐 개족밥이죠?
뭐야, 이거?
생각보다 괜찮네.
아, 공지 먹고 싶다.
영광이 있으라.
가서 한번 노력해보자.
어, 진짜지? 씨발.
백라가 안 된대요.
존나 웃기네.
<laughs> 일로 가자.
그래.
빅터 뭐야, 여기 아까?
집에 간 거 아니야?
어?
응?
아, 미친.
집에 갔네요.
조심하세요, 이제. 막은 것 같으니까, 일단.
저 새끼 조금 나오면 저스티스 걸어주려 그랬는데.
안 되겠다.
각 안 냈네.
음. 아!
아, 나 궁이 왜 실쿨이냐. 와, 눈물 난다, 진짜.
어, 잠깐만. 여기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?
타나토! 죽어줄래? 쿨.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.
얼마 어디 갔지?
아, 제발.
호잇!
적절한 행동이었어.
네.
더 이상의 위선은 없어.
원래 꽂혔어.
딱 좋아.
음.
무섭다, 씨바 나올까봐. 나가자, 이제. 야! 와, 이 새끼 평타 말고 저스티스 먼저 썼어야 되는데. 봐도 대응을 못하네.
반장.
이 새끼. 넌 좆됐다, 이제.
<laughs> 저렇게 좋댔다는 소리야?
어! 이게 안 나가네. 아, <laughs> 어디서 잔재주야. 해빙 써봐. 아, 뭐야. 아, 내가 3stack이네. 좆됐는걸?
잔다.
어,
코 잔다, 씨발.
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.
어.
아, 제가요? 피가 얼마 없어서요. 네, 너 던져주시면 됩니다.
트루퍼.
뭐야?
아! 어.
이거 깝치는 새끼야.
전지야?
네, 가고 있어요.
P70%? 반피?
제가 할게요.
이제 안 돌려가지고 있을 것 같아.
지하철.
졸지가 됐는데.
저 새끼 제자리 써버리네. 뒤져야 되는데.
뒤져, 이 새끼야.
시바 은신?
아, 우리 팀 데스 너무 많음. 분발하셈.
아, 죄송.
어.
왜 영데스야? 그렇게 썼는데.
나, 나도 모르겠음. 어제, 딱 걸렸네. <laughs> 바이.
운명은 생각보다 괜찮네.
반잡. 여기 시바 조심해요. 아, 저 중앙에 있네.
야, 센터.
씨발, 씨발, 여기 있었어. 아, hi. 아,
고맙다고 해둘까?
오케이. <laughs>
시바 오른쪽.
음,
좋아.
안 돼요.
으앙.
대박.
씨발, 여기다. 진짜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진짜 존나 가까워, 진짜 나한테.
죽어버려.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저긴가? 갔나 본데?
저쪽이야.
아, 저기 있다.
어.
뭐야, 이 새끼. 너 둘 맞았어?
어! 그렇지. 넌 딱 걸렸다. 이 새끼, 어? 어, 씨.
나이스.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.
아, 씨바 친구 어딨나 찾고 있었는데 바로 뒤지네.
아니.
씨바 쥐약이구나, 나 씨.
이 새끼.
뒤져, 이 새끼야.
어?
아, 우리 팀 데스 너무 많아요. <laughs> 아이고.
씨발.
<laughs> 어?
어, 아이작이 뭔, 아이작.
내가 먹을게, 이거. 내가 먹을게.
그냥 드시는 게 나을 듯.
진짜 뭐.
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.
뭐 아직도 여기 있냐? 어, 아, 까비. <laughs> 어, 시바 소리. 가운데구나.
가보자. 여기 엘프리데 있거든?
아, 이거 막혀가지고, 씨발. 정말 못 들어가네?
어, 뭔가 사클 많이 맞았는데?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우리 팀 있어.
적절한 행동이었어.
공격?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먹읍시다, 이거. 캐럴은 내가 다 해다니까.
오케이.
어, 타워도 내 거네, 딱.
들어간 거야.
아, 잠시만. 대박.
딱 공쓸 것 같아.
폭탄화야? 존나 세.
생각보다 괜찮네.
스페링을 다 찍긴 했는데 한 방 날 줄은 몰랐습니다.
그러네, 폭탄화구나. 존나 세네.
반잡이니?
잡았어요.
마. <laughs> 으쯔라고요.
죽어줄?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.
톡, 톡.
고맙다고 해둘까? 더블 킬.
나 때려.
빅터 씹새끼 날 본 건가?
못 죽였죠?
제가 알아서 뺄게요.
아, 갈게.
괜찮네. 딱 좋아.
나.
아, 됐어.